아무래도 마음이 좀 편해야 임신이 잘 될 수 있으니까 너무 불안해하거나 조급해하지 말고 단지 어, 임신을 위해서 노력은 하는데 안 되면 병원에서 도움을 받으시면 어, 시술의 임신율이 과거보다는 더 많이 향상되었기 때문에 충분히 임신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어, 본인이 임신이 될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노력을 해보고 안 되면 병원에 찾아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저 이 병원 들어올 때 좀 깜짝 놀랐습니다. 에스엠에스 의료관광협의회 다섯 번째로 이제 찾아온 이샘병원.
당뇨병과 갑상선을 잘 보는 병원. 내 몸을 내가 이제 공격하게 되는 거죠.
종교가 달라도, 이성근 선생님보다 키가 커도, 나이가 어려도, 잘생겨도,
그렇습니다. 당연합니다. 당연합니다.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어떤 차별화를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그 비결은
거기까지 이렇게 배려하신다는 건 대단하신 것 같아요. 건강검진 땡겨서 받으십시오. 널널하게 받으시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흥규 교수입니다. 오늘은 에스엠에스 의료관광협의회 제가 다섯 번째로 이제 찾아온 의료기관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서면에 이제 쭉 이렇게 있어 보면 이샘병원이라고 하는 병원이 쫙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 에스엠에스 의료관광협의회 중에서는 유일하게 병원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달고 있는 곳입니다. 오늘 원장님 모셨고요. 또 선생님 모셨는데 자기소개는 본인이 먼저 하는데 원장님보다 레이디 퍼스트 먼저 예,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샘병원 고객만족팀 팀장 정유선입니다.
예. 아, 예, 팀장님 반갑습니다.
네, 제 차례인가요?
예, 원장님, 예.
이샘병원 원장 이성근입니다.
예. 이제 뭐 더 뒤에 붙는 말들이 많은데 점점 어, 이야기를 풀어나가기로 하고요. 어, 이 병원의 이름이 이샘병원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는 것처럼 테레비에서 의료진들끼리 쌤, 수쌤 뭐 이런 이야기를 붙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 이성근 원장님께 이성근 선생님 뭐 이렇게 붙이면서 이샘이라고 이야기가 이렇게 유래되지 않았을까도 생각이 되지만, 인체 구조 내에 샘이 붙는 이 기관이 좀 있죠, 원장님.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이샘병원은 그것과 관련된 병원이 아닐까라고 전 유추를 좀 하는데,
알고 답하신 것 같은데요.
아, 조사를 좀 했죠.
네, 네.
예. 우리 원장님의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과거에는 이제 인체 기관들 이름이 어, 한자로 다 되어 있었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갑상선, 또 췌장에 있는 베타랑겔 한스섬, 이곳에서는 인슐린을 만듭니다.
예. 예. 아.
그래서 그 서, 선이라는 말이 이제 순 한국말로는 샘입니다.
예. 아.
그래서 이제 우리 의료 용어도 어, 국어로 좀 많이 바뀌어가지고 요즘은 갑상선보다는 갑상샘, 이렇게 어, 샘이라는 말을 쓰게 되는데요.
예. 그렇죠. 샘.
우리가 생각하는 그 샘물에서 나오는 이 기능과 똑같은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음.
우리 몸에서 이제 호르몬을 만들어내는 기관이 어, 샘물과 같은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음.
저희는 두 가지 샘을 다룬다고 해서 이샘이라고 또
아, 두 가지, 이, 이성근 원장님의 이가 아니라 그냥 두 가지 셈이니까 이샘.
네.
아, 또 오늘 또 배웠습니다. 예.
네, 중의적 의미죠.
예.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경상도 사투리의 이 선생님의 이샘, 이샘도 있고요.
어.
또 이제 갑상샘과 어, 췌장의 베타랑겔 한스샘을 다룬다고 해서 당뇨병과 갑상선을 잘 보는 병원, 뭐 이렇게 에, 저희들이 시작을 한 곳입니다.
아, 두 가지를 같이. 갑상선과 당뇨병을 다룬다.
음. 네, 네,
현대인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특히 이제 제가 알고 있는 지인들 중에 어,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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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제 소중한 분 중에 한 분이 갑상선 때문에 되게 힘드셨어요.
네,
막 이게 본인의 이 성정이 갑자기 통제 안 될 정도로 막 이렇게 막 그래서 굉장히 우울증도 오시고, 그래서 갑상선 제가 알기엔 기능 항진이 있고 기능 저하가 있는데 제 후배는 이렇게 기능 저하가 있었어요.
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무슨 일을 시키면 갑자기 푹 이렇게 되고, 제 조금 위에 계신 분은 막 기능 항진이 있어갖고 당시 막 통제 못 하시는 막 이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음, 네, 네, 음, 네, 음,
뭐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원장님?
피해야죠.
아, 이게 저도 조금 오는 것 같아요. 이게 나이가 이게 중장년이 흘러가면서 이렇게 되는 것이 자연스러운 겁니까?
네, 네. 어, 이게 이제 자가 면역 질환이라고 해서 내 몸을 내가 이제 공격하게 되는 겁니다.
예.
우리 면역이 우리 몸을 이제 공격하게 되는 병인데요. 예를 들면은 이제 우리나라를 지키라고 했던 군인이 우리나라 국민을 찌르게 되는 그런 형상이죠.
예.
우리 몸을 지키라고 했던 면역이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만은 갑상선을 공격을 해서 갑상선 병을 만들게 되는데요.
음.
크게는 이제 기능 이상, 갑상선 기능 항진증, 그리고 갑상선 기능 저하증, 이렇게 어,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좋았죠. 제가 두 가지 경우를 다 겪어보니까 둘 다 다 안 좋아요, 진짜.
음, 네.
예방하는 방법은 있습니까, 원장님?
마음 편히 사셔야죠. 스트레스 안 받고. 네.
아, 이게 면역 이야기를 하셨으니까 지금 이제 코로나 상황입니다.
네. 네.
이것도 역시 이제 우리가 감염병, 뭐 이 면역과 관련된 이야기인데, 어, 제가 이 병원을 좀 찾아오면서 좀 이렇게 뭐 팀장님도 계시지만 최근에 환자가 조금 줄었다.
음. 네.
어, 그랬는데 또 이게 또 이제 대한민국의 이제 여러 통계들을 보면 전문 병원들은 이제 조금 회복기에 접어들었다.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뭐 원장님께 들어야 됩니까? 팀장님께 들어야 됩니까? 이제 환자들이 줄어드는 우려도 있겠지만 오히려 그것 때문에 이제 병원이 어려워진 것도 있을 것이고 오히려 또 환자분들께 어떠-, 어떻게 대하는 마음가짐도 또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
음.
두 분 말씀을 다 좀 듣고 싶습니다.
저희 의료기관의 이제 존재 이유가 환자죠.
예, 예, 그렇죠.
환자가 있어야 저희 의사도 있고 간호사도 있고 또한 우리 의원 병원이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이번 코로나를 겪으면서 더욱 절실하게 현실적으로 우리가 느꼈던 부분입니다.
음, 음,
그래도 다행인 것은 저희들 어, 이샘병원은 내분비 내과라는 것을 특화시켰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어, 꼭 와서 약을 받아 가셔야 되는 어, 그런 질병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저희들은 어, 그 지금 다른 곳에서 겪었던 그런 어, 뭐 거의 산업이 황폐화되는 정도의 그런 일들은 겪지 않고 비교적 어, 순항해서 어, 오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다행입니다.
네.
다행입니다. 환자분들이 평소랑 좀 다르신가요? 어떠신가요?
어, 처음에 네네.
원장님 말씀도 들었지만 우리 팀장님 말씀 조금 더. 예.
네. 아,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가 여태까지 겪지 못했던 그 이상의 무서운 존재였기 때문에 초반에는 어느 정도 줄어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음, 음, 음.
근데 이제 저희 병원의 특성화된 이면 부분 때문에 어, 당연히 이제 찾지 않을 수 없는 그런 분들은 무조건 이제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더 챙겨드리게 되고, 그리고 그게 아닌 단순히 검진으로 인해서 이제 오셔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손실은 있겠지만 서로의 안전을 위해서 그거는 이제 추후로 미루어서 이제 다뤄졌던 부분이 있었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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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리고 한 분 한 분 들어오는 분들마다 어느 병원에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철저하게 원장님이 워낙 이런 부분에서는 확실하신 분이셔서.
아, 저, 저 이 병원 들어올 때 좀 깜짝 놀랐습니다.
네네. 네네.
저도 이제 원장님 약속 잡고 다 왔는데 마스크 쓰셔야 됩니다. 막 이러고 막 체온 재고 막 엄청 까다롭게.
네. 맞습니다.
어느 병원에서 다 그렇게 하고는 있는데
씨에스 담당이시니까 이게 환자분들이 불만은 안 하십니까?
아, 불만은 많죠. 근데 누구보다도 코로나의 심각성을 아니까 이해를 해주시더라고요.
어, 음, 어.
그만큼 고마웠던 건 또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왜 이해는, 요 환자분들도 이해하셔야 됩니다.
네네.
이거는 환자분들 개인만 위한 게 아니라 병원은 공공시설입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좀 이해하시고 동참해 주셔야 된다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말씀 다 해버렸나요?
아,
네.
예?
<laughs>
<laughs> 어, 그럼 이제 두 번째 주제로 한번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인터뷰가 진행되는 곳이 이게 뒤에 보시면 막 천장도 높고 막 저기 건강검진센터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오기 전에 이렇게 또 조사를 쫙 해봤더니 어, 저에게 이제 뭐 여러 가지 직함들이 있었지만 제가 이제 의사 선생님들하고 친하게 지내는 분들이 계시는데 나이가 지긋하신 이 서면 일대에서 은근히 오래 계셨던 의사 선생님께서 아, 나는 건강검진을 이샘병원에 와서 한다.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네.
몇몇 분. 그랬더니 어, 이 서면 일대에 계신 의사 선생님들의 건강검진을 여기서 한다. 그러니까 혹시 이게 좀 오해가 될지 모르겠지만 의사 선생님들은 건강검진을 뭐 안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고 제 친구들 중에서도 개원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건강검진 할 시간에 환자를 한 명이라도 더 보겠다, 뭐 이런 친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 음. 네.
그래서 실제로 의사 선생님들이 건강검진을 못 받고 또 은근히 의사라는 직업 업종에서 안 좋은 질환을 많이 갖고 계시더라고요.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건강검진센터, 그래서 솔직히 저도 여기서 건강검진 받았습니다. 저희 집사람도.
감사합니다.
저 다음 달에, 저 다음, 원, 원장님께 부탁드려야 되나? 예.
네, 네. 아,
저,
아,
여기도 하시면 됩니다.
어, 아, 예, 저 다음 달입니다.
저한테 말씀해 주시네.
예, 그래서 예약도 지금 해놨고, 뭐 그런데 이샘병원의 건강검진센터가 좀, 어, 일반인들이 느끼지 못한 뭔가 좀 특별한 점이 있는지 원장님 좀 이렇게 숨은 자랑 한번 좀 해주십시오. 제가 들은 이렇게 조금 뭐 선행도 있는데 제가 이야기를 할까요? 원장님, 뭐 제가 이야기를 좀 할게요. 뭐 원장님이 이야기하시면 뭐 예, 좀 막 자랑하시는 것 같은데, 어, 매년 일월 둘째 주 일요일 날 이 서면 일대, 그 서면으로 또 제한하지 않으신 것 같아요.
좀 쑥스럽네요. 네. 네.
부산 인근에 있는 의사 선생님들을 위해서 어, 특별히 건강검진센터를 이렇게 운영을 하십니다. 의사 선생님들에 대한 독려에, 조, 요즘 우리가 어, 의사 선생님들, 간호사 선생님들 이 코로나 때문에 덕분에 이렇게 하는데, 이 부산의 의료를 책임지고 있는 의사 선생님들 본인의 건강을 잘 돌볼 시간이 없는 것 때문에 우리 이성근 원장님께서 이 이샘병원의 건강검진센터를 그때 운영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게 의료진에 대해서만, 의사 선생님에 대해서만 이렇게 한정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무료로 해오셨어요.
음.
무료로 해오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좋은 것들을 어, 이거 보시는 의사 선생님들 뭐 일 년에 한 번 있습니다. 일월 둘째 주 일요일 날 미리 예약하고 오시면 뭐 이성근 원장님 뭐 의과대학 달리 나와도 와서 검진 받으실 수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종교가 달라도, 이성근 선생님보다 키가 커도,
그렇습니다. 당연합니다.
나이가 어려도, 잘생겨도, 아, 이런 겁니다.
당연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부산의 건강을 책임지는 의사 선생님들을 응원하는 마음이었기 때문에 어, 이거는 조금 제가 여기서 칭찬을 한번 해드리고 가겠습니다만, 어, 우리가 의사 선생님들이 건강검진 받는 곳에 숨은 비결은 무엇인가? 좀 이게 자랑하실 만한 뭐 것들을 좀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검진센터를 운영한 지는 한 십오 년 정도 되었습니다. 그래서 개인 의원을 할 때 조그만한 곳에서부터 이제 지금 현재 규모 면에서는 부산에서 이제 아주 원, 투, 쓰리 정도에 들어갈 정도로 지금 규모를 지금 어, 자랑하고 많은 투자를 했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어떤 차별화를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그 비결은 끊임없는 관찰입니다. 어, 환자분들의 이제 불편함, 또 보다, 어, 나은 서비스, 그 다음에, 어, 더 정교한 진료, 그다음 결과 보고, 이런 것들에 대한, 어, 끊임없는 관찰을 하면서 저희들이 개선을 해왔는데요.
음. 음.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것이 여성존입니다.
아.
여성들이 이제 검진을 하면서 저희들이 관찰을 해보니 좀 부끄러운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 검진을 어, 남자들과 섞여서 한다는 것이 좀 굉장히 불편해서 제가 따로 독립된 공간으로 어, 마련을 했습니다.
음. 예. 음.
또 그 안에서 어떤 혁신적인 부분을 또 찾아내야 되는데 그 부분은 이제 저희들이 중복 투자가 됩니다. 예를 들면 어, 가슴 흉부 엑스레이를 찍을 때 여성존과 남성존이면 각각 두 대가 필요한데 이것을 어떻게 한 대를 가지고 운영을 할 것인가.
음. 음. 그렇죠. 음.
네, 나중에 이제 여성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각각 출입구를 달리해서 이것을 또 해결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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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이제 고민은 많이 했지만은 중복 투자를 또 피하기 위해서 또 우리가 혁신적인 것을 또 고민해서 또 답을 찾아냈을 때 굉장히 기쁨이 좀 있죠.
음.
또한 이제, 어, 클린, 깨끗하고 culture, 어떤 문화가 있는 곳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들이 곳곳에, 음, 저희들이 좋아하는 어떤 미술품, 또 이제 회화, 예, 다 국내 작가들이고 또 부산 작가들을 중심으로 해서 저희들이 구매해서, 어, 또 걸어놨습니다.
음. 어. 예. 자, 이렇게 와서 이렇게 쭉 둘러보니까 이렇게 조금 그림들이 큼직큼직하게 있고 약간 또 추상화도 있고 조금 이렇게 뭐 개념적인 것들이 있더라고요.
네. 네. 음,
그래서 뭐 정물화 뭐 이런 거는 아닌 것 같은데 뭐 이 그림을 선정하시는 기준이라든가 뭐 이런 게 있으십니까?
네. 네. 저희들이 이제 그림을 이제 선정하는 기준은 첫 번째는 따뜻함입니다.
아, 어.
환자들이 와서 아무래도 의료기관에 검사를 받으러 올 때는 굉장히 긴장하고 또 좀 날카로워질 수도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좀 편안함과 또 이 따뜻함을 이 차가운 벽에서 어, 보여드릴까 해서 그것을 가릴 수 있는 것이 결국은 어, 이런 미술품 또는 음, 회화들이 가능하다 생각해서 되도록이면 따뜻함을 주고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어, 회화와 예술품들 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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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까지 이렇게 배려하신다는 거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보통 이제 저도 의료기관 컨설팅 많이 하고 막 그러는데 뭐 가서 보면 막 엄청나게 비싼 거를 막 걸어 놓으시더라고요.
네.
근데 아무도 몰라요.
네. 네.
근데 여기 와서 딱 보니까 이게, 아, 이게 곳곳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추상적인데 좀 따뜻하게 느껴지고 안정감이 느껴지는 그런 색감과 구도가 있는 그런 미술품들이 있어서 어, 저도 좀 의외다.
음.
그리고 또 이 건강검진센터 이 층 외에 다른 층하고는 또, 또 조금 달리 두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건강검진센터에 대해서 이렇게 배려를 많이 하셨다.
네.
그래서 우리 시청하시는 여러분 잠깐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코로나가 조금 심각해지고 있잖아요. 이게 이제 가을, 겨울 되면 여러분 건강검진센터, 어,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여러분 받으셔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십일월, 십이월에 이 실내 공간에 밀집해서 받으면 여러분도 위험하고 여기 계신 의료진도 위험해집니다. 그래서 따라서 어떻게 하겠다? 건강검진 칠월, 팔월 이 여름에 빨리 땡겨서 받으셔야 됩니다. 원장님 그렇죠?
네.
그동안 에어컨 좀 빵빵하게 틀어주실 거죠?
네, 환기도 잘 시키고요.
아, 여러분 건강검진 땡겨서 받으십시오.
네.
널널하게 받으시는 게. 그래서 전 다음 주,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원장님 뵙겠습니다.
네.
예. 여러분도 건강검진 땡겨서 미리 받으십시오. 나중에 건강검진 여러분 가을 겨울에 이거 코로나 제이 차의 파도가 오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제발 먼저 생각하셔서 먼저 오셔야 됩니다. 제가 유의 및 알선이 아니라 어느 곳이 되었던 건강검진은 빨리 땡겨서 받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이야기를 이제 좀 한번 또 이게 좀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갑상샘의 암 진단을 하루 만에 또는 네 시간 만에.
야, 이거 또 K방역과 같은 또 다른 프로세스의 혁신이 여기서 나온 거네요.
그렇습니다.
저희 쪽에 오시는 분들은 다 브이아이피들이 분들이기 때문에 선택할 수 있게끔.
아, 아, 여기에 이제 원장님의 이 숨어있는 철학이 있군요.
네네.
미소 짓게 만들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그러면 환자들의 친절은 자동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우리 이성근 원장님 기억에 남는 특별한 환자분 어떤 분이 계실까요?
네. 어,